우리 찬송가 이백십이 장 부르도록 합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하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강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소서. 아멘. 아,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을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아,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탄심하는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우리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아멘. 아, 여러분들이 데살로니가 이제 전서를 보고 있는데요. 아, 데살로니가 전서는 바울의 열세, 열세 개의 아, 편지 가운데 아, 어쩌면 가장 먼저 기록되어 있는 아, 이렇게 편지일 거다 이렇게 보게 되고요. 어, 데살로니가서를 쓰게 된 것은 아, 개척된 데살로니가 교회에 발생하는 여러 가지 일 가운데 아, 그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쓰게 됐습니다. 네, 그 중에 하나가 <clears throat> 초대교회에 가장 이렇게 많이 발생하는 게 아, 이 고난이라는 문제였습니다. 각 지역마다 복음이 전파될 때에 아, 처음 들어온 종교이기 때문에 아, 배타적인 그런 환경을 많이 접하게 됐고, 어, 또 동족과 아, 또 유대인으로부터의 방해, 아, 그런 어려움을 겪게 되고, 이제 황제의 숭배가 이제 서서히 이렇게 고개를 들기 시작하면서 아, 교회들은 상당히 적지 않게 몸살을 앓게 되는데, 황제 숭배는 아직까지는 발생하지 않지만은 조금 그런 일도 대두되고 있다 이렇게 보게 되고요. 아, 두 번째 발생하는 것은 어, 이 그 초대교회에는 아, 이렇게 바울이 한 지역에서 오래 머문 것은 에베소에 한 이 년 아, 삼 개월 정도 머물고, 아, 한 뭐 이렇게 대략 한 삼 년이라고 얘기하지만은 뭐 이 년 반 정도 머물고, 아, 또 이 고린도에서 일 년 육 개월 머물고, 대부분의 많은 지역이 아, 오래 머물지 아니하고 순회하는 아, 선교의 역할을 많이 했습니다. 아, 그 한 이유는 아, 이 바울과 초대교회의 많은 사도들은 예수님이 머지않아 오신다라는 그 종말의 그 신앙이 아주 굉장히 많이 있었기 때문에 할 수만 있거든 많은 지역에 복음을 전파하여서 구원을 시키는 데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복음 전하면서 떠나고 복음 전하면서 떠나다 보니까는 다른 그런 또 선생님들이 와서 가르치는데 이게 자꾸 가르치는 사람에 따라서 교훈이 헷갈리는 거예요. 예, 막 이렇게 헷갈리면서 어떤 때는 이단도 침투하고 거짓 선생이 나타나서 이상한 교훈을 가르치기도 하고, 어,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하나에게 침투된 것은 종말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우리가 사 장부터 보면은 종말론에 관한 이야기가 데살로니가 후서까지 계속 이어져 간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아, 이 데살로니가는 사도행전에 의하면은 마게도냐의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파한 후에 아, 빌립보에서의 아, 그곳에서의 관리가 집행관이 아, 바울을 석방시키면서 아, 빌립보 성을 떠나라라고 아, 거의 강제적인 그런 명령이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바울이 아, 빌립보의 성도들에게 안부를 전하고 나서 간 곳이 데살로니가다. 그런데 데살로니가에서 바울은 아, 석주밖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새 안식일이라고 돼 있어서 아, 석주 동안 복음을 전하고 데살로니가에서의 소요 사태가 유대인들로부터 아주 크게 일어나가지고 천하를 소란케 하는 자가 역에 이르렀다. 이상한 도를 가르친다 하면서 마구 흔들어대니까는 바울이 또 어쩔 수 없이 데살로니가에서 베레아고 가고 또 베레아에서 이렇게 아덴으로 가고, 그래서 선교의 일정이 이루어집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그 빚진 마음이 항상 있었습니다. 아, 삼 주 지나고 나서 아, 거기에 제대로 이렇게 돌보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아, 나중에 훗날에 이 데살로니가에 대한 교회의 이야기를 이렇게 듣게 됩니다. 소문을 듣게 되는데 아, 그 소문이 굉장히 아주 좋은 소문이었습니다. 아, 믿음의 역사가 있었고 소망의 인내가 있었고 사랑의 수고가 있었고 아가야와 마게도니아 지역에서의 소문이 자자한 교회다. 일 장에 그렇게 언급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아, 바울은 아, 디모데를 그곳에 보내서 또 이야기를 듣게 되고 또 그 교회 문제를 갖고 받아서 또 편지를 쓰게 됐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데살로니가의 그, 아, 전서 이 장에서는 아, 바울이 그 데살로니가에 이르렀을 때에 어떤 마음을 가지고 아, 그들에게 복음을 전파했고 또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아, 자기가 왔을 때 어떤 마음으로 받아들였는가, 그리고 너에게 있을 때 이런 문제들은 어떻게 처신해야 되는가라는 것들을 쭉 얘기해 줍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니까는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다. 아, 예, 빌립보에서 사도 바울이 겪었던 그 어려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예, 아마도 아, 그, 예, 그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에 아, 매를 쳤는데 아주 굉장히 심히 쳤다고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로마인들이 형벌을 가할 때 매질하는 그 매질이 아, 단순하게 따끔하게 맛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뭐 거의 막 죽을 지경에 이를 때까지 그냥 매질하는 그런 유대 그 로마의 그 감옥의 그 문화, 아, 그런 가운데 아, 바울이 그 자기 신문 받지도 아니하고 심한 그런 매질 당하면서 옥에 던져졌을 때에 하나님의 기적적인 사건으로 인하여서 아, 풀려나게 되잖아요. 그런데 그가 이렇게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을 때에 아, 거의 지쳐있는 그런 상황에서 너에게 이를 때에 내가 어떤 마음으로 임했는가, 그렇게 얘기할 때 표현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힘입어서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다. 그래서 바울이 얘기하기를 자기의 상황에서 이걸 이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힘입은 것밖에 없다. 하나님이 나에게 힘을 주셨고 내가 하나님을 힘입어서 너희 가운데 와서 복음을 전파하게 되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을 힘입지 아니하면은 우리는 지쳐버리고 환경에 넘어지게 되고 고난이 닥쳐왔을 때 고난을 갖다가 너무 쉽게 이해해버리고 내 생각대로 하다 보면은 우리의 신앙도 지칠 때가 많이 있을 때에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힘입는 것밖에 없다. 예, 바울이 하나님의 힘입어서 너희에게 복음을 전했다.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그리고 자기가 복음의 위탁을 받았다라는 말씀을 사 절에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예, 복음의 위탁을 받았는데 자기가 복음을 전할 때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전했는가? 그 얘기하기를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라 우리 마음을 감찰하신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는 마음으로 자기는 사역에 임하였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아, 그리고 칠 절에서 보면은 그리스도의 사도로서의 자기가 권위를 주장할 수 있지만은 이 모든 것들을 주장하지 아니하고, 아, 그는 어떤 순수한 마음을 가졌는가. 하나님의 사도, 당연하게 아, 그것이 아, 이 보잘것없다 할지라도 아, 그 당대에 사도하면은, 그러니까 메신저 하면은 왕의 사도하면은 그러니까 왕의 어떠한 권한과 그 모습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사도이면은 하나님의 그 어떠한 것에 지위가 부여지는 것도 있지만은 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다 인식하겠습니까? 그렇지만 사도 바울은 마땅히 사도로서의 자기의 권위를 부릴 수 있지만은 그는 그런 것을 쓰지 아니하고 도리어 아, 유모와 같이 너희를 길렀고, 그 다음에 아버지와 같이 너희를 돌보았고, 그 다음에 내가 밤낮 수고하면서 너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이렇게 힘쓰고 애썼다. 이런 얘기를 해주면서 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증언이, 증인, 증인이시다. 여기 하나님이 증언하시고 하나님도 증인이시다. 그래서 아, 오 절하고 십 절에 보니까요, 아, 내가 이렇게 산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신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십 절에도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섬겼던 모든 과정들은 누가 증언하시느냐? 하나님이 증언하신다. 이건 너무 당당하잖아요. 어, 내가 이렇게 살아왔던 것에 대해서 내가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 바울은 그렇게 했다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인정해 주시면서 증언해 주시고, 또 내가 그렇게 사역한 것에 대해서 너희들도 증인이지 않느냐 이런 얘기 해주는 거예요.
자기의 주장보다도 모든 사람 앞에서 자기 어떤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섬겨왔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의 모든 사역을 할 때에 유모와 같이 너희를 길렀다. 또 아버지와 같이 그 각 사람에게 권면하였다. 그래서 유모 어머니의 모습하고 아버지의 모습을 이렇게 동시에 이렇게 사도 바울이 사용을 해요. 그러니까 렘브란트가 탕자의 그 비유를 그 누가복음 십오 장에 그 탕자가 아버지에게 돌아오는 그 모습을 그림을 그렸잖아요, 렘브란트가. 그런데 렘브란트는 그림 속에 항상 자기를 하나 이렇게 꼭 인물을 집어넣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 그림 속에 한 사람을 그렸는데 그 한 사람이 바로 렘브란트 자신이었다. 그런데 주인공으로 그리지 아니하고 항상 주변 인물로 그려놓으면서 자기 자신의 그 영적 상태를 쭉 얘기하는데, 그 렘브란트가 그 아버지를 그릴 때에 아버지의 손이 한 손하고 한 손이 다른 거예요. 이쪽은 너무 곱고 이쪽은 너무 거칠고, 한 손은 어머니의 손, 한 손은 아버지의 손. 그래서 탕자가 돌아왔을 때에 그냥 끌어안아 주시는 어머니의 마음, 그러면서도 이제는 그렇게 살지 말라고 권고하면서 강력하게 가르쳐주는 아버지의 손길. 이게 이렇게 병행해서 나타난 것처럼 사도 바울도 너에게 갈 때에 유모처럼 길렀고, 유모라는 말은 우리에게 뭐 유모 유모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하는데, 영어 성경에서는 그냥 nursing mother, 그냥 젖먹이는 엄마 이렇게 번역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와 같이 너희를 길렀고 아버지와 같이 너희를 권면했다, 이렇게 말씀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서 이 모든 것을 이유는 목적이 있다 한다면은 십이 절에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기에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합당한 성도가 되는 것이 그의 가장 최상의 목적이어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말씀을 양육하고 그들을 훈계하게 이르렀다, 이런 얘기 해줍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 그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칭찬을 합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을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칭찬하는, 감사하는 것은 저들이 사도 바울 이렇게 와서 말씀을 증언할 때에 우리가 이 바울이 제가 우리 지난번에 교회에서 성지순례 이렇게 갈 때마다 아, 투르키에, 그리스, 로마 이렇게 많은 지역에 가면은 그 옛날 사도 바울의 그 활동했던 장소를 이렇게 보잖아요. 근데 거기 보면은 이렇게 사도 바울의 모습이 이렇게 그려 있어요, 벽화가. 근데 사도 바울의 모습은 미남이 아닌 거예요. 아, 바울이 아, 우리가 생각했던 아주 바울하고 하면은 그런 게 아니라 아, 키도 작고 때로는 머리도 없고 아, 그 다음에 좀 이렇게 약간 빼쩍 마르고 아, 이렇게 못생긴 그런 모습, 이렇게 얘기 이렇게 쭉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울의 외모는 이 흠모할 만한 것이 그냥 거의 없는 거예요. 그런데도 바울이 말씀을 전할 때에 어떤 인간적인 푯대와 기준 가지고 말씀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받았다는 거예요. 바울은 이게 너무나도 고마운 거예요. 아, 이게 절대에 아, 목사님이 말씀하는구나, 아, 누가 얘기하는구나 한 것이 아니라 저분이 지금 하고 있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한다. 그, 그 말씀을 그렇게 받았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 말씀의 사역자인 우리는 항상 마음에 둬야 되는 것이 아, 지금 선포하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무겁게 받아들이면서 선포해야 되고 기도하면서 준비해야 되고, 그리고 받는 사람은 이것은 목사님이 그냥 풀어 쓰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살아있는 말씀으로 주시는 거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면은 사실 그러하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여기 보니까 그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자, 우리가 말씀을 받을 때에 이런 은혜를 받을 수 있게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리고 나서 뭐 얘기하냐면 너희들에게 고난이 있었다라는 것을 십사 절부터 얘기하면서요. 자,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많이 와서 훼방을 부는 것처럼 너희 동족, 예, 동족이란 말은 아, 그 데살로니가의 그 원주민들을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아, 내가 유대인으로부터 고난을 받은 것처럼 너희들도 너희 동족으로부터 고난을 받았다. 그러니까는 에, 그 저기 여기 한국 땅에 교회가 개척되면은 조선의 그 이게 핍박을 받은 것처럼 데살로니가도 아, 유대인만의 훼방 부린 것이 아니라 너희 동족 가운데서 배격하고 어려움을 이렇게 주는 경우가 있었다. 그러나 이 고난은 우리에게 더 귀한 것을 준다. 그러면 잘 견디고 있음에 대해서 이렇게 축복하면서 유대인들의 어떤 행동한 건가라는 것을 쭉 얘기해 줍니다. 그리고 십칠 절부터 바울은 너희에게 꼭 가고 싶었지만 내가 가지 못했다. 자꾸 막혔다. 사탄이 훼방하기도 했다. 그러면서 아주 바울은 이런 얘기해 줍니다.
십구 절 이십 절만 읽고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아멘. 이 바울이 아, 자기의 영광과 기쁨을 어떤 걸로 하지 아니하고 이 성도들에게서 이 성도들이 기쁨이며 영광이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울은 아, 우리가 이 바울 전체의 생애를 봤을 때에 바울이 자랑한 것이 바로 아, 이게 세 가지로, 네 가지로 크게 쓰여지는데, 아, 바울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하지 않겠다 얘기하고요. 또 바울은 아, 그, 그 자기 자신의 약함을 자랑하고, 또 바울은 에, 그렇게 아, 그 성도들을 자랑하는 거예요. 아, 그, 아마 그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예, 성도가 나의 기쁨과 영광이며 자랑이다 한 것처럼요, 우리 서로 귀하게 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 신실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아, 오늘 우리에게도 은총을 주시고 데살로니가 교회가 짧은 시일 내 동안에 영적인 성숙과 아름다운 소문이 나고, 그러나 박해와 어려움 속에서도 잘 설 수 있도록 권면의 말씀을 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신앙의 성숙과 우리의 믿음의 진보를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사도 바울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사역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동일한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어서 주장하는 자세, 어떤 권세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섬김과 최선을 다하여서 성도들의 주 앞에서 합당한 자로 세우려고 애쓴 것과 같이 우리 모두도 사역을 이렇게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제 다음 주부터 우리 고난주간을 맞이하고 이제 부활의 영광을 맞이하기 위해서 특별 새벽 기도를 갖습니다. 성령님, 온 교회가 함께 모여서 복음으로 하나님의 무장되게 하여 주시고 복음으로 이 땅을 하나님 여호와여 점령하여 많은 사람들이 구원함을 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은총을 주시고 또 연약한 자들을 치유하시고 강건하게 하시오며 각 부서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하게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옵소서. 주의 성호를 찬양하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